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35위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오단지 3부르네상스 2010년식 1390세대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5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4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마을 14단지 은암퍼스트빌 2006년식 600세대 전용면적 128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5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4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3위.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4단지 롯데캐슬 2018년식 1169세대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4,700만 원에서 21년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5억 7,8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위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자연행 꿈의 그린오단지 2010년식 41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3억 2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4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1위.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4단지 안양수자인 2011년식 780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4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6,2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32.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에 위치한 두산위브 2006년식 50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천만 원에서 21년 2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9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한울마을 6단지 아모리움의 듀파크 2011년식 700세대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100만 원에서 21년 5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7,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8위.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5단지 캐슬앤칸타빌 2012년식 2190세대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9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에 위치한 경남아너스빌 문산선유사단지 2011년식 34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318만 원에서 21년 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11단지 동문굿모닝 1 2010년식 724세대 전용면적 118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,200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한울마을 3단지 운정더 클래스 2011년식 648세대 전용면적 74.2제곱입니다.
2017년 1억 9,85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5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1단지 벽산한나 2010년식 1145세대 전용면적 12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6,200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2018년식 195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,500만 원에서 21년 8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6억 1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7단지 알라비발디 2012년식 978세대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4,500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6단지 한라비발디 2013년식 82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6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1단지 한라비발디 2009년식 937세대 전용면적 100.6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,500만 원에서 21년 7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
하지만 2017년도 대비 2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파주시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9단지 남양뉴튼 2010년식 690세대 전용면적 120.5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6억 2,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 4단지벽 산호남 열리지 2010년식 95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,500만 원에서 21년 5억 3,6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숲속길마을 6단지 동문굿모닝 1 2005년식 586세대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파주시 다율동에 위치한 청성마을 8단지 동문굿모닝 1 2005년식 1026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금촌주 07단지 2005년식 1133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250만 원에서 21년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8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신안실크밸리 2차 2010년식 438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1,900만 원에서 21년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에 위치한 신원아침도시 2006년식 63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410만 원에서 21년 3억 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자연앤 꿈의 그린 6단지 2010년식 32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0만 원에서 21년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1,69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파주 안양수자일 리버팰리스 2015년식 1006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500만 원에서 21년 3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마을 10단지 동문굿모닝 1 2005년식 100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한울마을 7단지 삼부르네상스 2010년식 724세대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4억 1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마을 12단지 진흥효자 2005년식 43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에 위치한 파주힐스테이트 1차 2009년식 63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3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산내마을 9단지 힐스테이트 운정 2018년식 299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500만 원에서 21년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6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7단지 한신휴 플러스 2011년식 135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500만 원에서 21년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책향기마을 15단지 상록대시향 2007년식 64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숲속길마을 7단지 월드메르디앙 센트럴파크 2006년식 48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3,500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신안실크밸리 1차 2009년식 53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2억 4,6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에 위치한 일신건영휴먼빌 2006년식 610세대 전용면적 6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3,700만 원에서 21년 3억 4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1억 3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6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